모두들 부자 되세요. 오늘은 서면에서 병원을 운영하시는 원장님 가족과 서면아이파크 삼십사 평 매물을 함께 보기로 했어요.
여기가 서면아이파크를 제일 잘한다고 소문난 그 부자 부동산인가요? 하핫.
네, 맞습니다. 잘 오셨어요. 바로 집을 보러 갈까요?
네, 좋아요.
오늘 보여드릴 집은 서면아이파크 삼십사 평 포베이 판상형 고층 세대입니다.
와, 건물이 너무 이뻐.
창문에 햇살이 반짝반짝.
정남향이라 하루 종일 햇볕이 잘 든답니다. 바로 입장하실까요?
네.
예.
햇살.
오, 현관이 밝아서 기분이 좋은데요?
그렇죠. 현관 바닥은 깔끔한 폴리싱 타일이고 대리석 디딤판이 고급져요. 현관은 집의 첫 느낌, 집의 얼굴이라 불릴 만큼 중요하답니다.
와, 아빠, 신발장이 엄청 넓어.
응, 우리 가족 신발 수납은 충분하겠어.
다음은 팔십사 에이 타입의 자랑, 현관 팬트리를 열어볼게요.
와, 내 축구공, 농구공은 여기다 둘래? 헤헤.
골프백과 캠핑용품 두기에도 좋아 보이네요.
그렇죠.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의 공용욕실을 살펴볼게요.
와, 화장실이 너무 이쁘당. 딱 내 스타일.
너무 이쁘죠? 거울로 된 슬라이딩 수납 선반이 있고 아이들 목욕시키기 좋은 욕조가 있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라 안전해요.
와, 비데다. 이건 내가 쓸 거야.
나도 비데 좋아하는댕.
아이들이 사용하기 좋은 욕실이네요. 맘에 들어요.
그렇죠. 이제 침실삼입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딱 좋은 방이랍니다.
와, 방이 밝고 이뻐요.
침실삼은 가로 삼 미터, 세로 삼 점 사 미터로 방이 넓어요. 자녀분들 침대와 책상을 두고도 여유롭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오, 막힘없이 탁 트인 뷰가 시원하군요.
아빠, 이 방에서 왠지 공부가 잘 될 것 같아. 이 방은 내가 쓸 거야.
그래, 우리 딸 공부만 열심히 한다면야.
나 이제 공부 열심히 할 거야.
이제 침실삼의 매력 포인트, 붙박이장을 볼게요. 짧은 옷부터 긴 옷까지 다양한 의류 수납은 물론이고 이불 수납도 넉넉하게 가능해요.
한마디로 이 방은 우리 딸을 위한 방이군요.
우리 아빠 최고.
아, 난 어디서 잔다냐. 아, 왕짜증.
아들님, 힘을 내요. 이제 아들님을 위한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의 두 번째 방, 침실 이입니다.
와,
나이스.
침실 이는 가로 이 점 칠 미터, 세로 삼 점 사 미터 크기이며 아이들 방이나 서재방으로 꾸미기 좋은 방이랍니다. 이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포베이 판상형이라 창밖의 뷰도 동일하답니다.
저기 우리 초등학교도 보인다. 헤헤.
여중도 두 개나 있대. 진학 걱정은 없겠다.
맞아요. 서면아이파크 앞에 초중고 여덟 개가 밀집해 있어서 자녀분들 진학에 안성맞춤이랍니다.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있네요.
네, 아드님이 서운하지 않도록 넉넉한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어요. 어때요? 아드님, 이 방이 마음에 드나요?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죠. 아니요, 농담이에요, 농담. 전 이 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헤헤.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의 자랑, 알파룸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기대되는 방이군요. 오, 아늑하네요.
알파룸은 가로 이 점 오 미터, 세로 삼 미터 공간입니다. 서재방이나 홈트레이닝룸, 홈오피스 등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무한 변신이 가능한 방이랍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공간 활용에 좋아요. 다음은 팔십사 에이 타입의 하이라이트, 거실입니다.
우와, 이거 실화냐? 햇살이 장난 아니야.
거실이 정말 이쁘다. 나처럼 헤헤.
거실은 가로 사 점 오 미터, 세로 삼 점 구 미터, 천장고 이 점 사 미터로 채광과 개방감이 포인트입니다. 천연 대리석 아트 월과 밝기 조절이 가능한 엘이디 감성 조명, 내추럴한 강마루 원목 바닥으로 고급스럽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거실이 밝고 환해서 맘에 들어요.
천장 시스템 에어컨도 빼놓을 수 없겠죠?
와, 하늘을 날고 싶다. 만세.
아들아, calm down, calm down. 저기 멀리 영도와 북항대교도 보이네요. 문현금융단지 비아이에프씨 건물도 잘 보이고요.
여기 야경도 이쁠 것 같아.
야경이 보고 싶어요? 제가 근사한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자, 내공을 모아서 파이어!
와, good, good. 역시 부자부동산이 최고.
오, 눈호강 제대로 하는 듯.
여기가 부산이 맞나? 뉴욕에 온 것 같아.
와우, 야경이 이렇게 예쁠 줄 몰랐네요. 멋진 야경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하, 준비한 보람이 있네요. 여기서 놀라기엔 아직 이르답니다. 이제 정신줄 붙잡고 다시 거실을 살펴볼게요. 우물형 천장 시공으로 거실 개방감을 높였고요. 밝은 오크색 강마루로 통일성을 주었답니다.
오호, 그렇게 깊은 뜻이.
거실의 사령관 스마트 월패드입니다. 최신 아이오티 기술을 적용하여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어. 이제 주방을 살펴볼까요? 볼거리가 많으니 눈 크게 뜨고 주목하세요.
옛설.
오케이.
우리 가족 다이닝 공간으로 딱 좋네요.
팔십사 에이의 자랑, 디귿자 주방과 맞바람치는 주방창에 주목하세요. 옆을 보시면 깔끔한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수납장이랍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이 빠지면 섭섭하겠죠?
어떻게 아셨죠? 헤헤.
이제 주방 옵션 품목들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편리한 슬라이딩 밥솥장과 삼 단 수납장, 레인지 광파오븐과 하부 후라이팬 수납장, 사구 가스쿡탑과 에스케이 매직 후드, 파세코 도마살균기와 절수 페달, 귀차니스트들의 로망 식기세척기, 세련된 주방티비.
와이드한 대형 싱크볼, 음식물 탈수기, 간이정수기, 넓은 주방창으로 이제 환기 걱정은 없답니다.
와, 우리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
그렇죠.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고급진 엔지니어드 스톤 주방 상판과 상하부장 수납장입니다.
대박!
이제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을 살펴보아요. 세탁기, 건조기 공간이 충분하고 큰 창문을 열어 환기하면 습기 곰팡이 걱정이 없답니다. 창문 앞에는 분리수거함을 둬도 좋겠어요.
공간 활용이 정말 알찬 듯.
와, 거실 햇살이 밝아서 따스함이 느껴져요.
정남향이라 집이 환하죠?
인정!
이제 부부 침실로 딱 좋은 안방 문을 열어볼게요.
아빠, 방이 너무 이뻐.
침실 일은 가로 삼 점 육 미터, 세로 삼 점 칠 미터로 유일하게 베란다 확장이 안 된 방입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과 커튼박스가 있고 발코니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있어요.
산이 보여 너무 좋다.
바다도 조금 보이고.
하늘은 대빵 푸르고.
안방 발코니에서도 이렇게 멋진 city view가 나오다니 서면 아이파크는 역시 감동이야.
탁 트인 city view가 정말 끝내주죠?
가슴이 뻥 뚫리는 것처럼 정말 상쾌하네요.
이제 에어컨 실외기실을 열어볼게요. 쾌적한 공간에서 실외기를 관리할 수 있어요. 천장에는 기계식 환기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고 창가에는 에어컨 실외기, 바닥에는 피난 사다리가 있어요. 이제 발코니를 나와서 다시 안방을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벽면에 부부 침대를 놓고 반대쪽 벽면에 벽걸이 티비를 설치하면 침대에 누워서 편안하게 티비를 시청할 수 있어요.
여기 누워서 유튜브 맘껏 보고 싶당.
넷플릭스도.
이 집에 이사오면 너희들 천국이겠구나.
이제 안방 화장대입니다. 정면에는 커다란 거울이 있고 위에는 엘이디 조명, 벽면에는 화장품 선반이 있어요. 하부에도 수납장이 있고요.
대리석 상판이 고급진 듯.
서랍장 수납도 야무지게 활용할 수 있어요.
수납 공간이 쏠쏠하네요.
이제 안방 욕실을 살펴볼게요.
야, 호텔에 온 것 같당.
깔끔해서 너무 좋아.
베이지톤의 차분한 인테리어와 해바라기 샤워부스와 수납 선반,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모던한 사각세면대와 대리석 젠다이, 깔끔한 일체형 비데와 스피커폰, 스마트폰 거치대까지 호텔처럼 청결하고 실용적인 부부욕실이랍니다.
여기서 양치질하고 샤워하면 기분이 좋겠어요.
이제 팔십사 에이의 활용점정, 안방 드레스룸을 열어볼게요. 이 단 시스템 선반이 설치된 이 점 칠 미터 깊이의 십일자형 대형 드레스룸입니다. 실내 콘센트가 있어서 스타일러 등의 의류관리기 설치가 가능하고 창문이 있어서 늘 쾌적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어요.
아빠, 아빠, 우리 서면아이파크로 퍼뜩 이사 오자.
나도 찬성일세.
나도 이 집의 모든 게 맘에 쏙 들어. 그래서 이 집은 얼마에 나와 있나요?
제일 중요하죠. 이 집의 가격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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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부동산에 연락주세요. 팔공이 공공공오 서면아이파크 상가 일 층에 있답니다. 여기서 잠깐, 서면아이파크는 부자부동산이 제일 잘한다는 소문은 사실일까요? 지난 일 년 사 개월간 실거래가 신고된 서면아이파크 매매 총 열다섯 건 중 아홉 건을 부자부동산이 거래시켜서 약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매매금액 총 백팔억 원 중 육십육억 원을 부자부동산이 거래시켜서 약 육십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어요. 서면아이파크 매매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부자부동산이 거래 완료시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모두 알고 계시는 것처럼 서면아이파크는 부자부동산이 제일 잘해요. 구독과 좋아요로 모두 부자 되세요.